할렐루야! 예수님과 함께하는 경건한 일주일을 잘 보낸 우리 친구들 칭찬합니다.
네, 팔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참여한 친구들에게 기프트콘 선물을 전달했는데 잘 받았나요, 우리 친구들?
그런데 선물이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참여했다는 소문을 듣고 또 많은 친구들에게 선물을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추첨을 통해서 행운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 제가 길마을 한번 먼저 뽑아볼까요?
네.
네. 자, 여기에는요, 많이 참여하면 참여할수록 또 당첨의 기회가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 네, 길마을 이십삼 반 민수현 친구 축하합니다. 네, 진리마을 뽑아주실까요, 권사님?
네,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한 친구들이 정말 많이 있네요.
네.
진리마을의 정성아 친구 축하합니다.
네, 저도 마지막으로 생명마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생명마을 삼십이 반 김지수 친구 축하합니다. 네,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분들이 또 우리 친구들에게 행운의 선물을 전달한다고 하니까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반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길마을 먼저 추첨할게요. 네, 축하합니다. 길 삼십일 반입니다.
진리마을 하겠습니다. 찬양반입니다.
생명마을 추첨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생명 이십팔 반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려요.
지금부터 경건 키트 미션을 성공한 친구들을 위해서 어, 경품을 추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진리 이십삼 반 최희주 학생입니다.
찬양반 정예림, 찬양반 정예림입니다.
생명 이 반 김주혜 학생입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유년교구 친구들 많이 기다리셨죠? 오늘은요, 우리 교장 목사님께서, 까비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을 위해서 추첨을, 행운의 친구를 찾아주시겠다고 하, 하거든요. 우리 한번 환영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회학교 교장목사 마운갑입니다. 여러분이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경건 키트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에, 그러한 것들을 제출하셨다고 했는데요. 제가 정말 정말 기뻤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을 위해서 경품 에, 추첨을 하려고 하는데요. 귀한 선물 하나님께서 주시지만 또 저희가 준비한 정성 어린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뽑아볼까요?
네, 누굴까요? 행운의 주인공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주인공, 네, 잘 섞어서, 자, 길 마을의 이십이 반인 것 같은데요. 윤하은 친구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요, 당회장님을 대신해서 우리 교장 목사님께서 축복의 손으로 또 행운의 주인공을 찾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예, 이 친구는 우리 당회장님께서 직접 아마도 예, 기도해 주시고 선물을 주실 것 같은데요. 제가 대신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일마을이 되네요. 일마을 사 반 송이준 친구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수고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교회학교의 날 또 새로운 모습으로 만나요.
할렐루야.